안녕하세요. 일곱빛자원봉사터전 소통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힘내게 해줄 좋은 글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힘차게 좋은 일만 가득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인생학교 같은 수업이라는 주제인데요. 혹시 자신의 삶에 부정적인 것들로 가득 찼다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면 좋겠습니다. 그럼 함께 라디오를 감상하시면서 행복해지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2008년 작가 알랭 드 보통이 영국 런던에 세운 인생학교의 슬로건 배움을 다시 삶의 한 가운데로는 김남희 교수님의 배움은 삶의 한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장 잘 표현한 문장이라고 합니다. 그녀는 2000년 심리학이라는 과목을 통해 교수로서 강당에 서면서 자신이 막 지나온 20대라는 나이에 이제 들어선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화두가 무엇인지 고민을 하였습니다. 며칠의 고심 끝에 그녀는 나는 누구인가를 주제로 심리검사와 프로그램을 병행하여 학기 말에는 나는 누구인가를 주제로 학생들에게 과제를 내주면서 한 학기를 보냈습니다. 학생들의 과제에 피드백을 달아주던 중 그녀의 마음에 떠오르는 단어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김홍신의 소설 제목인 인간시장이었습니다. 강의실에서 만난 20대 아기자기한 청춘들의 모습은 그들이 들려준 자살, 가정폭력, 낙태, 강간, 왕따, 실연 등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믿기 힘든 경험들을 들으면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이에 그녀는 단기적인 처방이 아닌 좀 더 체계적인 뭔가를 더 해야 할 것 같다는 책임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2006년 어느 가을날 긍정심리학의 대가였던 마틴 셀리그만 교수의 특강을 듣게 되었습니다. 셀리그만 교수는 강연에서 심리학은 단순히 인간의 취약성과 정신적 손상에 관한 연구만이 아니라 강점과 잠재 능력에 대한 연구이기도 하다는 것과 치료는 단순히 상처를 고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강점을 개발하는 것임을 강조하며 긍정심리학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또한 행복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개발되는 것이기에 일상적인 것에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고 훈련을 통해 자신의 강점을 강화하고 지속시키는 기술을 배워야 할 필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이후 그녀는 긍정심리학에 몰입하게 되었고 하버드 대학교의 행복한 열풍을 불러일으킨 탈벤 샤하르 교수의 저서 해피어를 읽으며 그가 했다면 나도 할 수 있을까? 라는 도발적인 질문도 하였습니다. 힘들고 아파하는 학생들을 위해 짧은 피드백을 주거나 단기 상담으로 응급처치만 하며 쌓아갔던 다년간의 내적 갈등을 덜 수 있는 치유적인 수법을 체계적으로 시도해보고 싶었습니다. 이로 인해 2007년 긍정심리학이라는 제목의 교양 과목이 개설되었고 첫 학기에 50명의 수강생 정원을 가득 채웠습니다. 마이너스 라이프를 살아가고 있던 학생들에게 플러스 라이프를 살아갈 수 있는 정신건강 교양을 가르치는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플러스 라이프를 경험하도록 이론적인 수업보다는 실제적인 행복도를 향상하기 위한 멘탈 피트니스 훈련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과제와 함께하는 활동이 많았습니다. 긍정심리학 수업에서 있었던 한 일화가 있습니다. 수업에 참석했던 학생들 중 항상 수업을 외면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는 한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과제를 통해 알고 보니 그 학생은 몇 년 전 밤길에 집에 가던 중 성폭력을 당하고 여러 차례 자살을 시도하였습니다. 마지막 자살 시도를 목격한 어머니가 충격으로 쓰러져 병을 얻게 되고 나서 자살 시도는 멈췄지만 늘 죽어야 할 이유 속에 묻혀 살고 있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녀는 우연히 긍정심리학 수강 신청을 하게 되었지만 처음에는 행복을 이야기하는 수업이 너무 괴로웠다고 합니다. 죽고 싶은 마음이 가득 찬 자신과 너무 동떨어진 이야기를 늘 웃는 얼굴로 이야기하는 교수를 보고 싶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소그룹 토의를 하고 주위 친구들과 함께 참여하는 활동을 하면서 자신의 딱딱하게 굳어있던 생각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음을 느꼈습니다. 더 나아가 수업에서 배운 새로운 생각으로 마음의 눈이 열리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수업에 진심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긍정심리학 수업에 참여한 모두가 극적인 경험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수업을 하다 보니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는 학생들에게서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삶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본 학생들입니다. 변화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삶을 진지하게 들여다볼 용기가 있는 학생들이 주로 극적인 경험과 뒤에 이어지는 긍정적인 변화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자신의 상처 입고 지친 마음을 열어 다른 사람들에게 있는 그대로 보여줄 용기가 있는 학생입니다. 세 번째로는 다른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에 공감하고 함께 어울리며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하는 학생들입니다. 마지막으로 플러스 라이프 훈련 과제를 꾸준히 하고 친구들의 피드백과 격려를 수용하고 공유하는 성실한 친구들입니다. 여러분, 다이어트를 할 때보다 끝나고 나서 살이 계속 빠지는 현상이 왜 생기는지 아시나요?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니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근육량이 늘고 기초대사가 좋아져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리의 마음에도 동일한 원리가 적용됩니다. 단순히 좋은 것을 배우고 알게 되었다고 해서 금방 좋아지지 않습니다. 꾸준한 노력과 지속적인 피드백을 통해 마음의 근육이 생겨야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오늘의 일화처럼 이번 좋은 글의 핵심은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고 있는 강점을 발견하고 개발함으로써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종종 나는 누구인가에 대하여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진지하게 나에 대하여 생각을 하면 오히려 답을 미궁 속으로 빠지는 것 같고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김남희 교수님이 학생들에게 내주셨던 과제처럼 자신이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를 종이에 적으면서 정리해보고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러한 과정을 이어가면 자신의 내면에 잠재하고 있던 강점을 발견하는 것이 수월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행복은 절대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지금 자신의 삶이 불행하다고 느끼시는 독자님들이 있으시다면 일상에서 아주 사소한 것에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어떨까요? 이렇게 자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면서 꾸준히 노력하고 지속적으로 피드백하다 보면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경험하시면서 자신의 내면에 탐지하고 있던 강점을 발견하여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하면서 오늘의 일곱빛 자원봉사 터전 라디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라디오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더 많은 일곱빛 자원봉사 터전 라디오를 감상하시고 싶으시다면 일곱빛 자원봉사 터전 채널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